그럼 이제 위에 배운 내용 세 가지를 합쳐서 네 개의 점이 한 원 위에 있기 위한 조건은 이거지. 자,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으려면 한쪽에 있는 원주각의 크기가 같다. 이게 첫 번째 배운 거고, 두 번째, 사각형이라면 마주보는 각의 합은 백팔십 도다. 세 번째는 이 각이 사각형일 때 반대편 바깥 각과 같다. 이렇게 세 가지가 되면 되는 거거든. 자, 여기 볼게요. 일 번. 마주보는 합이, 각의 합이 백팔십이 맞으니까 일단 일 번이 맞죠? 자, 이 번 같은 경우는 요 각이 칠십오 도라면 얘랑 같다면 한 원 위에 있게 될 텐데, 이것은 현재 얘 두 개 더해서 백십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칠십 도거든. 그래서 안 되는 거야. 자, 여기도 이 사각형이 원에 내접하려면 마주보는 합의 각의 합이 백팔십이어야 되는데 이게 백오고 이게 백오기 때문에 불가능하죠. 자, 사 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보면 이 각이 동위각으로 같고, 그러면 얘는 백이십오 도가 되고, 이제 이 사각형에서 보면 마주보는 각의 합이 백팔십이 되기 때문에 사 번이 되는 거죠. 자, 오 번 마주보는 합의 각의 합이 백팔십이 아니니까 안 되는 겁니다.